고객 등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고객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고객의 등급을 만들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 고객 관리로 들어가셔서 신규 고객 등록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어, 회원 구분 관리라고 있습니다. 회원 구분 관리로 들어가시면 지금 미리 만들어 놓은 일반과 브이아이피가 있습니다. 어, 좀 더 추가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 회원 구분란에 키보드로 어, 뭐 S급 회원 뭐 이렇게 적어주시고 신규 등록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 S급 회원이 또 추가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어, 회원에 대한 등급을 먼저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고객 정보 등록 관리에서 어, 회원번호 자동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회원번호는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요. 어, 원하시면 내가 직접 번호를 이렇게 적어 주셔도 됩니다. 어, 근데 회원번호 자동 생성을 일단 추천드리고, 음, 성명을 적어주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이름을 적어주고, 그리고 휴대번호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적어주시고 신규 회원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어, 신규 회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 이렇게 고객이 등록이 된 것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고객을 등록할 수 있는 방법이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영업 시작을 한 상태에서 어, 이렇게 테이블로 들어가신 경우나 아니면 선불제일 경우 이 화면이 뜨게 되죠. 여기서 여기 고객 버튼을 눌러주시면 창이 뜨게 됩니다. 어, 여기서 이름과 뭐 김테스트 이 그리고 휴대번호 이렇게 적으시고 그 다음에 회원 구분을 어, 선택해 주시면 어, 또 신규 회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회원이 등록이 되게 됩니다. 어, 예. 고객 등록에 관련된 설명이었고요. 그리고 여기 고객이 떠 있게 되면 적립이 되기 때문에 어, 항상 여기는 어, 고객 적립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취소 버튼을 눌러서 어, 고객이 사라져 있어야 됩니다. 음, 구매 내역과 고객 정보를 이렇게 화면이 전환이 될 수 있고요. 예, 일단 고객 등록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